여러분, 혹시 방 청소만 잘해도 부자가 될 수 있다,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? 에이, 말도 안 돼 싶으시죠? 근데요, 이게 진짜 여러분 통장 잔고를 확 늘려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비법이라면요. 오늘 바로 그 놀라운 비밀을 싹 다 파헤쳐 보겠습니다. 오늘 우리가 같이 파헤쳐 볼 내용은요, 바로 이 책, 부자가 되는 정리의 힘에 담긴 핵심 아이디어들입니다. 이게 그냥 뭐 청소 잘하는 기술? 그런 게 아니고요. 아예 인생을 바꾸는 부의 철학이 담겨 있다는 거죠.
아니, 근데 솔직히 좀 그렇죠? 정리만 잘해도 부자가 된다니? 저도 처음엔 아니, 정리랑 돈이 도대체 무슨 상관이야 이랬다니까요. 근데요, 여러분, 오늘 제 얘기 딱 듣고 나면 생각이 확 바뀌실 겁니다. 아마 우와 하고 깜짝 놀라실걸요?
자, 이 숫자 5천만 원. 이게 뭘까요? 이게 바로 여러분 방 한구석에 쌓여있는 그 잡동사니들의 가격표입니다. 좀 더 정확히 말하면 기회비용이라는 건데요. 그러니까 쓰지도 않는 물건들이 떡하니 차지하고 있는 그 공간의 가치가 무려 5천만 원에 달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와, 돈이 그냥 공기 중으로 훨훨 날아가고 있었던 거죠. 자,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오늘 우리는요, 이 5가지 비밀 지도를 하나씩 따라가면서 여러분의 그 잡동사니를 어떻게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지 그 연결고리를 찾아볼 겁니다.
첫 번째 비밀은 사실 방금 전에 살짝 맛보셨어요. 바로 이겁니다. 여러분의 잡동사니에는 보이지 않는 가격표가 붙어 있다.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은 그냥 얌전히 있는 게 아니라 아주 적극적으로 여러분의 돈을 갉아먹고 있다는 거죠. 왜냐? 공간이 곧 돈이니까요.
자, 그럼 두 번째 비밀로 넘어가 볼까요? 정리가 최고의 경제 수업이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정리는 그냥 몸 쓰는 힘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부자가 되기 위해 꼭 필요한 뇌 근육을 훈련시키는 최고의 트레이닝이라는 거죠. 바로 이 결정근육 단련법입니다. 우리가 헬스장에서 운동하듯이 정리도 결정근육을 키우는 최고의 운동이라는 거예요. 우리가 매일 뭘 먹을까, 뭘 입을까, 이런 사소한 결정만 해도 에너지가 팍팍 닳잖아요. 이걸 결정 피로라고 하거든요. 근데 정리를 하면서 아, 이건 진짜 필요한가? 이건 그냥 갖고 싶은 건가? 이렇게 자꾸 판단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 이 결정 근육이 아주 단단해지는 거죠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당연히 충동구매는 줄고 현명한 투자는 늘어나는 거죠. 진짜 최고의 뇌운동 아니에요?
실제로 이런 후기도 있어요. 물건을 버릴 때 내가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고 행동했다는 사실에 스스로가 기특했다. 와, 보세요. 고작 물건 하나 버렸을 뿐인데 이렇게 엄청난 성취감과 자존감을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심리학에서 말하는 작은 성공의 힘이거든요. 이런 작은 성공들이 차곡차곡 쌓이면 아, 나는 내 인생을 내 뜻대로 움직일 수 있구나 하는 단단한 믿음이 생기는 거고요. 바로 이게 인생을 바꾸는 거대한 변화의 첫걸음이 되는 거죠.
자, 이 원리가 어떻게 이어지는지 볼까요? 무대를 좀 옮겨볼게요. 집이라는 큰 공간에서 아주 작지만 정말 핵심적인 공간, 바로 여러분의 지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왼쪽에 있는 돈이 새는 지갑 어떠세요? 묵은 영수증에 안 쓰는 카드에 보기만 해도 머리가 아프죠. 돈이 어디로 어떻게 나가는지 알 길이 없는 그냥 혼돈 그 자체예요. 자, 그런데 오른쪽 부자의 지갑을 한번 보세요. 딱 필요한 것만 들어있어서 아주 가볍고 내 돈이 지금 얼마나 있는지 한눈에 보이죠? 모든 게 내 통제하에 있다는 자신감이 느껴지지 않으세요?
그럼 어떻게 저 오른쪽 지갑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? 아주 간단한 액션 플랜이 있습니다. 먼저 지갑에 있는 걸 싹 다 꺼내세요. 그리고 쓸 거, 버릴 거, 이건 좀 고민. 이렇게 세 더미로 나누는 거예요. 묵은 영수증, 유효기간 지난 카드는 그냥 바로 쓰레기통으로. 이렇게 딱 한 번만 정리하면요, 내 돈의 흐름이 보이기 시작해요. 아, 내가 여기에 돈을 이렇게 쓰고 있었구나 하고 깨닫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자연스럽게 씀씀이를 조절하게 되고요. 오늘 딱 5분만, 딱 5분만 투자해서 한번 해보세요. 진짜 달라져요.
자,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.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물건과 공간 정리, 이 법칙이요. 사실 우리가 가진 자산 중에 가장 귀하고 절대 되돌릴 수 없는 것, 바로 시간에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거예요.
시간은 소비하는 게 아니라 투자하는 것이다. 와, 이 말 진짜 멋지지 않아요? 시간을 그냥 써서 없애는 게 아니라 내 목표와 꿈을 이루기 위해 투자하는 자산으로 보는 거예요. 바로 이 생각의 차이, 이 관점의 전환이 부자와 평범한 사람을 가르는 결정적인 한 끗 차이가 되는 거죠.
근데 우리 시간을 훔쳐가는 도둑이 바깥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진짜 무서운 도둑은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. 바로 내면의 시간 도둑들이죠. 쓸데없는 걱정, 미루는 습관, 이런 것들이요. 이게 마치 머릿속에 잡동사니가 꽉 들어차 있는 거랑 똑같아요. 뇌가 일할 공간이 없으니까 정작 중요한 일에 쓸 에너지가 하나도 안 남는 거예요. 그래서 시간을 정리한다는 건 결국 우리 머릿속 잡동사니를 싹 치우고 집중할 수 있는 쾌적한 공간을 만드는 거랑 같은 의미입니다. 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오늘 이야기한 모든 것들을 싹 모아서 가장 중요한 마지막 핵심, 오늘 버리면 내일 얻는다, 이 얘기를 해볼게요. 이게 오늘 이야기의 결론이자 모든 걸 관통하는 핵심입니다. 부자가 되는 힘은요, 뭔가를 자꾸 더하는 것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. 내 삶에 필요 없는 것들을 과감하게 빼낼 때, 그때 비로소 진짜 소중한 것들이 남게 되고 바로 거기서부터 부가 시작된다는 거죠.
실제로 이 모든 걸 경험한 분이 이렇게 말했어요. 정리 후 내 인생이 바뀌었다. 이 한마디면 모든 게 설명되지 않나요?
정리는 그냥 집 깨끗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내 인생의 주도권을 되찾아오는 그야말로 혁명과도 같은 일이라는 겁니다.
지금 이 정돈된 공간을 한번 보세요. 보기만 해도 숨통이 트이지 않으세요? 단순히 물리적인 공간만 넓어진 게 아니잖아요. 생각의 여유, 마음의 여유까지 생기는 것 같죠? 바로 이런 쾌적한 환경에서 최고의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부를 만들 기회도 잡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자, 이제 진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. 오늘 제 이야기 다 들으셨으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지금 당신의 부를 가로막고 있는 첫 번째 물건은 무엇인가요? 그게 낡은 옷일 수도 있고 미루는 습관일 수도 있겠죠. 뭐든 좋습니다. 딱 하나만 찾아서 오늘 당장 과감하게 버리거나 정리해 보세요. 여러분의 100만 불짜리 인생은 바로 그 작은 결정에서부터 시작될 겁니다.